어떤 책에서 봤는데요. 주인공이 잘 다니던 회사에 사직서를 내면서 이런 이유를 대더라고요. 여기 있다 보니 내가 점점 희미해지는 것 같아서요. 살다 보면 불편한 관계나 원치 않는 일들 어쩔 수 없이 마주치게 되죠. 그 안에서 선명한 나를 찾으려면 생동감 넘치는 시간이 꼭 필요한 것 같아요. 아무리 바빠도 잠깐 짬을 내서 산책을 한다든지 하루에 한 번은 꼭 대화하고 싶은 상대와 대화를 한다든지 진짜 내가 살아있는 것 같은 그런 시간들 말이에요. 내가 나일 수 있는 시간 잘 지키고 계신가요? 책과 음악 그리고 커피 한 잔에 윤서맘입니다.
더 사랑하고 더 아껴주던 우리 사이 이제 다가가도 될까요? 시간이 지나 더 좋아질까봐 난 불안하네요. 자꾸 사랑한다고 늘 바라본다고 전하지 못한 말 이제 할게요. 그대와 나 같은 마음으로 함께 두 손 마주 잡고 걷던 이 길을 언젠가 추억하겠죠. 우리가 하나 되어 만들어갈 길고 긴 인생의 여정은 그 누구보다 더 아름답고 빛날 거예요.
사랑한다고 늘 바라본다고 전하지 못한 말 이제 할게요. 그대와 나 같은 마음으로 함께 두 손 마주 잡고 걷던 이 길을 언젠가 추억하겠죠. 우리가 하나 되어 만들어갈 길고 긴 인생의 여정은 그 누구보다 더 아름답고 빛날 거예요. 가끔 어둡고 무서울 때에도 항상 곁에서 내가 있을게요. 그대와 나 같은 마음으로 함께 두 손 마주 잡고 걷던 이 길을 언젠가 추억하겠죠. 우리가 하나 되어 만들어갈 길고 긴 인생의 여정은 그 누구보다 더 아름답고 더 찬란하게 빛날 거예요.
감미롭고 부드러운 목소리에 추운 몸과 마음이 사르르 잘 녹고 있을까요? 겨울이 성큼 다가온 요즘 찬란하게 피어나는 봄도 아름답지만 진정한 아름다움은 겨울 앞에서 피워낸 단풍이 아닐까 싶습니다. 산책을 하면 왜 기분이 좋아질까요? 독서를 하면 왜 마음이 편안해질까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호흡의 이유가 있다고들 합니다. 특히 책을 읽다 보면 부드러운 문장들이 적당한 호흡으로 이어지면서 생각도 감정도 가지런히 정리되니까요. 뭔가에 깊숙이 빠졌다 한 번씩 창가를 바라보면 나직히 호흡하고 또 고요히 흘러가는 계절을 감상하는 것. 이 계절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는 드라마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요. 이 배우의 드라마는 늘 기대가 되고 매우 훌륭하고 많은 감정을 가지고 설명할 수 없는 훌륭한 배우인 박은빈을 참 좋아하는데요. 그 배우가 노래도 참 잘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박은빈의 노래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날 밤 전해드립니다.
So I'm still waiting for you. 모래처럼 햇빛처럼 넌 손가락 사이로 새어나가 시계 초침과 번짐이 만나듯 우린 짧았던 것 같아. 몇 번의 밤, 몇 번의 낮, 수천 번 낮과 밤이 바뀌어도 아직도 난 여전히 난 7월 1일 밤 그곳에 있어. 널 기다릴 거야. 늦어도 좋으니 너의 긴 여행의 끝에 고단하지 않게 어깨를 내주며 이 노래를 줄게. So I'm still waiting for you. 나의 길었던 밤 끝에 결국 아침이 닿는 날 너는 어떨까? 너의 하늘에 내가 조금은 떠 있을까? 몇 번의 밤, 몇 번의 낮, 수천 번 낮과 밤이 바뀌어도 아직도 난 여전히 난 7월 1일 밤 그곳에 있어. 널 기다릴 거야. 늦어도 좋으니 너의 긴 여행의 끝에 고단하지 않게 어깨를 내주며 이 노래를 줄게. So I'm still waiting for you. 별처럼 수많은 오지 않은 날들 뒤로 꿈 같은 그날들이 언젠가 내게 또다시 비출까 기다릴 거야. 늦어도 좋으니 너의 긴 여행의 끝에 고단하지 않게 어깨를 내주면 이 노래를 줄게. So I'm still waiting for you. So I'm still waiting for you.
지난주 남해군에 명사특강 강연이 있었는데요. 유인경 님이 다녀가셨습니다. 비가 오는 날 시간이 돼서 참석을 했는데 너무 좋은 강연이라 전해드릴까 합니다. 유인경 님의 행복과 성공의 키워드, 관계를 말하다 주제였습니다. 큰 틀은 관계를 말하다고, 첫째는 받아들이고 인정하기. 요즘은 Z세대, 알파세대까지 나왔는데요. 세대 차이가 아니고 시대 차이가 더 강하답니다. 그래서 다름을 인정하고 나와 다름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살아야 한답니다. 제일 무서운 사람은 웃으면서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또라이라고. 그것도 신념을 가진 또라이가 가장 무섭다 합니다. 두 번째는 나를 알고 나다움을 보여주기. 남 때문에 화를 낸다는 건 나를 해치는 것이라 합니다. 나를 사랑하고 나한테 잘해주고 그게 행복이라 합니다. 그리고 나이 먹어가면서는 나는 무엇을 할 때 가장 설레지 하는 생각을 많이 해야 한답니다. 내가 설레이는 것이 취미가 되고 취향이 되고 그것이 품격이 되어서 나이를 먹어가야 한다고. 세 번째는 관계 유지를 선택하기랍니다. 남의 시선에 나를 맞추지 말고 배우자랑 잘 지내려면 요즘은 기대치를 낮추어야 한다고 미국의 워렌 버핏이 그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관계 유지를 할 때 요즘은 사람을 가린다고 하죠. 흔히 독이 되는 인간을 만나지 말라고 합니다. 독이 된다는 건 거리 두기를 해야 하고 손절을 해야 하는 사람을 말한답니다. 첫째는 우리 기분을 금방 지하로 떨어뜨리는 사람.
언제든지 어느 자리든 남의 흉을 보는 사람, 남의 흉을 보면서 나를 공범으로 만드는 사람, 가장 최악이죠. 세 번째, 제일 중요한 건 시간 도둑들이라고 합니다. 내 시간을 함부로 뺏는 사람들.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은 다양함과 연마하기랍니다. 우리 인생은 B와 D 사이인데 그 중간에 C가 있습니다. 선택이죠. 우리가 여행을 하는 이유는 상처받은 공간을 벗어나는 이유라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말 습관을 바꾸고, 남의 비율을 맞추라는 게 아니고요. 예쁜 말을 하라는 게 아니고, 저는 가장 인상 깊었던 주제가 이 내용이었는데요. 관상보다는 심상, 심상보다는 얼굴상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얼굴상은 언상이라고 말하는 상을 말한답니다. 지혜는 밥그릇 수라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경험치를 쌓아야 한다고요. 품격 있는 말, 위로의 말에도 매뉴얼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힘든 사람에게 죽어라 죽어라 힘든 사람에게 힘내 잘 될 거야 이런 말은 도움이 안 되고요. 괜찮니? 괜찮아? 하는 보듬어주는 위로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나 자신에게 잘해주고 잘 지내는 게 가장 큰 행복이라고 괴테가 한 말을 끝으로 전해줬는데요. 사는 동안은 사는 것 같이 살아라 하고 강연이 끝났습니다. 어떠신가요? 조금은 하게 되죠. 박은빈이 전해드립니다. 민트.
시선이 멈춘 푸르른 세계 그 꿈속으로 날 데리고 가줘. 모든 공간 모든 시간 속에 날 빛으로 그린 건 혹시 나였던 걸까. 내게 부는 바람에 녹아있는 넌 푸른 향기로 날 감싸는 걸. I don't want the blue wind to stop.
널 위한 별을 밤하늘에 켜뒀어. I just want the time with you, no end. 난 기억해 안아주던 너의 눈빛들. 아름다운 눈물방울 유리 같은 너의 맘에 담고 싶어. 너란 빛을 따라갈게. You're gonna be my universe. 초침보다 빠른 너의 heartbeat 알람처럼 울려 잠든 마음을 깨워 두드려줘. 문을 열어줄게. 너를 닮은 내가 웃고 있는 나의 하루를 때론 하늘처럼 넌 바다처럼 넌 나를 물들인 채 사라져가. I don't want the blue winter star. 널 위한 별을 밤하늘에 켜뒀어. I just want the time with you, no end. 난 기억해 안아주던 너의 눈빛들. 아름다운 눈물방울 유리 같은 너의 맘에 담고 싶어. 너란 빛을 따라갈게. You're gonna be my universe. 가끔 세상 속에서 길을 잃어도 걱정 마, 난 원망 안 할 거야. 너와 함께 걷는 순간 말할게 널 많이 좋아한다고. I don't want the blue winter star. 널 위한 별을 밤하늘에 켜뒀어. I just want the time with you, no end. 난 기억해 안아주던 너의 눈빛들. 아름다운 눈물방울 유리 같은 너의 맘에 담고 싶어. 너란 빛을 따라갈게. You're gonna be my universe.
저는 요즘 조금은 쉼의 시간을 가지고 싶어서 주변과 사람들과 하던 일들을 하나하나 정리 중인데요. 올 1월부터 11월까지를 돌아보니 참으로 많은 일들과 많은 사람들을 만났더라고요. 고맙고 감사한 분들, 기적 같은 일들, 존경하는 사람들도 생기고 인생의 배움을 다시 깨닫게 해주시는 분들도 만났고요. 말의 품, 말의 품격, 말의 온도까지 몸으로 마음으로 느낄 수 있었던 시간을 감사하게도 가질 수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할 수는 없지만 얼이 담긴 꼴을 얼굴이라고 합니다. 중년에 편안하고 넉넉한 얼이 되게끔 노력하려고 다시금 마음을 다잡으려 정리를 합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감사한 순간이 몇 번이나 있나요? 그리고 감사한 순간을 어떻게 받아들이시나요? 감사는 영혼을 위한 포도주이다. 계속 취하라. 감사할 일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는 뜻이 아닐까요? 감사는 항상 지나치지 않고 언제나 감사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하라는 메시지를 전하는 것 아닐까요? Someday 전해드립니다.
별조차 사라졌던 밤, 아무도 듣지 않는 말, 멈춘 것만 같았던 시간도 나의 소원을 지울 순 없죠. 간절한 바람들을 모아서 하늘로 날려보내요. 이 어둠뿐인 나날도 끝날 거라 믿죠. 태양을 돌아 아침이 오듯 두 번 다시 슬퍼하지 않아요. 그대 손을 잡는 그 순간들을 난 꿈꾸고 있죠. 이젠 넘어지지 않을 거예요. 기적처럼 다가올 그대 난 믿고 있어요. 폭풍 같던 그 시련에도 버텨낼 수 있었던 이유, 쏟아지던 빗속에도 쓰러지지 않았던 이유. All my life, all my dream, my love. 두 번 다시 슬퍼하지 않아요. 그대 손을 잡는 그 순간들을 난 꿈꾸고 있죠. 이젠 넘어지지 않을 거예요. 기적처럼 다가올 그대 난 믿고 있어요. 머지않은 어느 날 투명한 밤하늘에 별들을 보며 웃을 수 있길. 머지않은 어느 날 같은 꿈을 꾸며 걸을 수 있길. 함께. Someday.
오늘 전해드린 유인경님의 행복의 키워드 관계를 말하다에서처럼 여러분들도 나의 행복의 키워드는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고 그것을, 그리고 내가 가장 설레야 하게 내 마음을 가장 설레이게 하는 게 무엇인지 다시금 생각해 보시고 그것을 취미로, 취향으로 품격이 되게 하셔서 나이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쉽게 이런 말을 합니다. 누가 말을 하면 그래, 이해해, 이해해. 그런데 아무나 이해하려 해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이제는 이해는 귀한 것이라고요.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하려 노력하고 때로는 나보다 타인의 입장을 더 들여다보는 것, 나와 다른 부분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나서야 이해한다고 해야 할 것입니다. 저는 지난주에 학교에서 아이들 일로 한동안 신경 쓰는 일이 있었는데요. 그러면서 이런 기도를 계속 하곤 합니다. 아침마다 읽고 생각하는데요. 마지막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나는 항상 나를 따라다니는 어머니의 기도를 기억한다. 그 기도는 내 인생에서 늘 나와 함께 하였다. 나 역시도, 저 역시도 저희 가족들과 함께 할 것입니다. 포레스텔라의 함께라는 이유 전해드리고 책과 음악 그리고 커피 한 잔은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한 걸음 또 한 걸음이 좀 서툴러서 매일 괜찮을까 잘할까 걱정만 하던 날들, 별거 아닌 고민들로 어둠이 드리웠을 때 낮은 목소리 날 달래던 내 맘의 멜로디,
시간은 나를
홀로 서게 해.
좁고만 듯한 그 길 위에
겁도 없이 처음 내딛는 시작의 발걸음. 좋아.
이 길 끝이 어딜지 거친 오르막인지 대답도 없는 먼 곳을 향해 걸어갈 거야. 좋아.
꽤 먼 길을 걸었을까, 얼마나 가면 갈까.
굽이굽이 돌아가지만 뭐 어때, 이대로
이젠 나만을 바라보는 소중하고 빛나는 시간,
울고 또 웃는 친구와
나란히 이 길을 좋아 함께라는 이유로 두렵지 않다는 건
눈물 날 만큼 힘이 되는 걸 네가 있다면 말야. 느려도 좋아 우리라는 그 이유만으로.
좋아 이 길 끝에 서 있는 고마운 사람들과 지나온 얘기 못다한 얘기 나누고 싶어. 함께라는 이유로 두렵지 않다는 것, 눈이 부시는 먼 곳을 향해 걸어갈 거야. 좋아.